4.13 총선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야권 경쟁 구도에도 시민들의 총선에 대한 무관심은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선거일 휴일이라고 인식하거나 사전투표에 대해서도 모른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20, 30대 젊은 층의 정치 혐오 현상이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터넷을 통해 외국산 상품을 구입하는 이른바 해외 직구 열풍이 불면서 그에 따른 피해도 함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 소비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5일 한국소비자원 광주지원에 따르면 광주 전남 지역 해외 직구 관련 피해 상담 접수 건수는 2012년 54건, 2013년 71건, 2014년 91건, 2015년 130건으로 매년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광주지방경찰청은 지난 2월 15일부터 3월 31일까지 난폭 보복운전 행위를 집중 단속 총 51건 53명을 적발했다고 5일 밝혔습니다. 경찰은 이 중 39명을 입건하고 14명에 대해서는 통고 처분을 내렸는데요. 이번 단속에 적발된 운전자 전원은 사고 또는 교통법규 위반 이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한국전력공사와 SK텔레콤이 에너지 신산업 기술과 사업 모델을 개발하기 위한 한전 SKT 협업센터를 광주 전남 혁신도시에 개소했습니다. 한전과 SK텔레콤은 미래형 자동차, 전기차 충전 인프라, 스마트 그리드 등 3개 분야의 기술과 서비스를 함께 개발하게 됩니다. 전남 순천시 순천만과 순천만 국가정원, 낙안읍성 등을 찾아온 500만 관광객이 지역경제 활성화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순천시는 지난해 순천을 방문한 500만 관광객을 순천 경제의 실질적인 바잉 파워로 이어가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두 번째 맞는 전남 장성군의 빈센트의 봄이 오는 9일부터 24일까지 장성역 광장에서 펼쳐집니다. 지난해 장성군의 중심 지역인 장성역 주변을 노란 꽃으로 단장해 관광객들의 호응을 받은 빈센트의 봄은 올해 더욱 풍성한 볼거리를 선보일 계획입니다. 제2기 남도일보 최고경영자 아카데미 강좌인 K포럼이 6일 충남대학교 이계호 교수를 초청해 세 번째 강의를 진행합니다. 6일 오후 7시 라마다 플라자 광주호텔 5층 연회장에서 열리는 이번 강좌에서는 기본이 회복돼야 한다라는 이계호 교수의 주제 특강을 통해 원우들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나눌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미리보는 남도일보였습니다.